부천 중에서도 역곡으로 이사 오시는 분들은 특징이 있습니다. 일단 서울과 정말 가까운데 아쉽지만 주소는 경기도라는 점, 그리고 한정거장 차이인 서울 온수역보다도 역곡역까지 넘어왔을 때 평수가 정말 넓어지고 금액대가 대폭 낮아진다. 이런 점들을 캐치하신 분들이 과감하게 경기도 부천시 그리고 역곡역 일대로 이사를 결정하십니다. 오늘 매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호선 급행노선 역곡역을 이용할 수 있는 경기도 부천시 괴안동에 나와 있고요. 스물여섯 평을 사용하는 확장 면적까지 포함된 넓은 아파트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이고요. 여기는 삼억대로 만날 수 있는 정말 괜찮은 가격이니까 여러분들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아직도 여러분 예산에 들어오는 이런 집들 저희 주택중개사가 열심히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한 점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 저희 채널 꾸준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내 집 장만에 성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칠월 일일부터 대출 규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자금 계획에 맞는 집 저희가 계속해서 찾아내고 있으니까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부 영상으로 출발합니다. 네, 입구는 뭐 무난합니다. 하지만 신발장이 넉넉하게 주어지는 점도 괜찮고요. 주방에서 거실 이렇게 분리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이렇게 사선 구조로 되어 있어서 거실은 거실대로, 주방은 주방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조리대 공간이 정말 넓게 준비되어 있는 거 보이실 텐데 상부장, 하부장도 빽빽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주방에는 보이기 싫은 짐들 다 안쪽으로 넣으실 만한 넉넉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게 특징적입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를 아예 뒤로 쭉 뺐는데요. 냉장고 자리는 비스포크 세 개나 아니면 양문형 두 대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아, 문을 살짝 열어놨더니 정말 시원한 바람이 부는데 여기는 짐작하셨을 겁니다. 평생 조망권을 이용할 수 있는 정남향의 채광입니다. 아, 채광이 지금 시간대에는 맞지 않았지만 채광이 조금 더 늦어지는 시간이면 안쪽 깊이까지 깊숙하게 들어오는 밝은 집을 연출할 수가 있고요. 아, 위쪽에는 층고가 기본적인 이천사백 정도가 나오니까 조금 더 넓은 개방감도 가져갑니다. 아, 저 넓게 동간거리도 잘 준비가 돼 있는데 여기는 일반 주거지역이라서 참 조용합니다. 그리고 반대쪽 면으로 초등학교, 중학교도 잘 갖추고 있어서 거주하시기도 참 편한데 여기가 부천에 있는 외곽지역이 아니고 먼저 말씀드렸듯이 일 호선, 칠 호선 이용하기 좋은 온수역 역세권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방 먼저 보겠습니다. 여기는 침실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안쪽으로 깊게 들어가는 확장 면적이 포함된 넓은 공간이고요. 서브룸에서도 중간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는 서브룸 중에서도 가장 작은 방입니다. 아, 베란다가 연결이 돼 있어서 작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침실 기능하기에는 충분한 삼천이 넘게 나오는 사이즈고요. 이거는 실제로 오셔서 확인하시면 되겠고, 자, 안쪽에는 베란다가 들어가 있는데 폭도 잘 나옵니다. 여기는 실외기 보관하시고 부족한 수납, 보이기 싫은 짐들은 이쪽으로 보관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기 메인 욕실 가보겠습니다. 메인 욕실도 샤워할 수 있는 폭 적절하게 나오는데 욕실을 너무 넓게 빼면 다른 공간들이 작아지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 평형대에서는 적절한 알맞은 욕실 크기다라고 보여집니다. 아, 바로 옆으로는 이 댁에서 가장 넓은 안방입니다. 어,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어요. 각 방들이 이렇게 따로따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성인 자녀분들 있으신 분들은 이 가정에서 침실을 각자 각자 배치하시기가 참 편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방 공간도 상당히 잘 나오는데 위쪽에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여기도 베란다 하나가 들어가는데 세탁실은 수전이 여기 있기 때문에 두 군데 중에 한 군데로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안쪽에 보일러 들어가 있고, 어, 이쪽마저도 조망이 정말 좋은데요. 여기 아파트 단지 뒤쪽으로도 학교가 보이실까요? 학교가 바로 여기 있는데 걸어서 오 분 또 아니면 칠 분 정도로 초등학교 한 곳, 중학교 두 곳이 있고 초등학교는 옆면에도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 두 개, 중학교 두 개가 되겠네요. 아, 부부 욕실은 폭 잘 나옵니다. 정사각형 구조이고요. 샤워할 수 있는 폭도 적절하게 나옵니다. 너무 넓어지면 이런 공용 공간들이 작아지기 때문에 제 생각으로는 이 정도 평형대에는 알맞은 부부 욕실 아닌가 싶습니다. 아, 자, 위쪽에도 보시면 실링팬부터 해서 이렇게 돌아가는데 에어컨을 안 켜도 정말 여름에도 시원할 정도의 느낌이 느껴지는, 여기는 확장 면적 포함 실면적 스물다섯 평을 사용하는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사억 중후반대 분양을 하다가 미분양이 됐고 건설사가 도산위기까지 가는 정도로 정말 어려워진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억 원 정도 할인된 금액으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기회가 왔으니까 궁금한 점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요. 입주금이 이천에서 삼천만 원 있으신 분들 아직도 포기하기 이릅니다. 이분들 대출 규제가 들어간다 하더라도 아직 보실 집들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궁금한 점 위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 꾸준하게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내 집 마련 여러분 꼭 맞는 집 찾으실 때까지 저희가 계속해서 함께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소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